아니, 가온님 레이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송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이게 레이드만 보내주신 건가 오신 건가? 그, 그, 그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그 니지산지 그 함부로 볼 뽀뽀하면 그 고, 고소 먹나요? 저는 저 그 사, 그 사실 뭐야, 장난이죠? 그거 맞지? 그치? 그, 그, 그 뭐 볼뽀뽀 이런 거 막 금지인가요? 어, 장난치긴 했는데 뭐. 고생했다고요? 아, 저, 저, 저 크로마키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? 국제소송! 아, 진짜요? 어, 저, 니지산지 나무위키 니지산지 고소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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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소 사항. 어, 어, 예시가 없네. 어. 안 돼. 안 돼. 어, 나 버추얼 볼에다 한 것도 아니라 내 그림, 아, 그런가? 그림도 안, 그런 거 안 되는 건가? 너무 그건가? 어, 그래서 볼뽀뽀 썸네일 보고 기겁하셨던 건가?
이번엔 꾸든노트 말고 에버노트 쓰시게 생겼네요.
<laughs> 나 그거 쓰는 법도 몰라. 에버노트 어떻게 쓰는 거야? 나 모르는데. 에버노트 어떻게 써? 뭐야, 그거 가입해야 돼요? 어떡하지? 어, 다 웃는 거, 마, 아, 뭐야, 다 웃으니까 이게 심각한 상황인 건지 뭔지 모르.
일단 크로마키 켜봐요.
크로마키요? 준비되어 있는 크로마키가 있나? 장난 같냐고? 아, 그래? 볼 뽀뽀 말고 손, 손, 손에다 뽀뽀 정도로 했어야 됐나? 아, 그 뽀뽀가 안 되는 건가?
단면 읽고라고요? 무슨 단 트위터요? 트위터? 트위터. 뭐 뭘 봐야 돼요? 멘션? 어? <laughs> 아, 어, 장난이었나 보다. 어휴, 어휴. 후, 후. 아, 나 이거 못 봤지. 나 못 봤지. 방송하느라. 아, 그렇구나. 어, 놀래라. 어, 장난인가 봐. 어, 멘션 가봤는데. 후, 후. 아니, 가온님 뭐예요? 가온님. 아니, 가온님. 아니, 어쩐지 토키 형님이 가온님 더 무섭다 그러더니. 아, 나 끝내. 아까 그 뭐 뭐라 하셨어. 그 뭐 큰일 나셔. 뭐 뭐라고 뭐 하셨었어.